잘 살았습니다. 오늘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한 20여 분 지나면은 새해를 맞이하는데 우리 모두 건강하게 새해를 맞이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십시다. 자, 우리 하나님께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런 마음으로 남은 시간에 감사를 돌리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선택과 결정을 잘해야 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자기가 결정하고 선택한 것에 의한 행동을 할 때 그 행동이 정직하고 의롭고 거룩해야 합니다. 자, 이것을 오늘 이 저녁에 생각하면서 나의 삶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한 그 입술에서 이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새로운 고백들이 나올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이 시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은 복 있는 사람은 뭐뭐 뭐뭐 하지 않는다라는 게 세 가지가 나오고 어떻게 어떻게 한다라는 게 하나가 나옵니다. 거기에 분명한 기준이, 우리가 뚜렷한 기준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자, 복 있는 사람은 첫째로 악인들의 길을, 꾀를 따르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세상은 어떻게 보면 악한 자들이 주도하는 것 같은 인상을 받아요. 여기저기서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은 악한 결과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역사까지 왜곡해 가면서 자신들의 유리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악한 의도로 이 사회를 이끌어가고 있는 인상을 받게 돼요. 그래서 가만히 모르고 있으면 그냥 빨려 들어가게 돼 있고 휩쓸려 들어가게 돼 있어요. 악한 자들은 어떻게 하든지 자신들의 악한 의도를 숨기고 자기들의 모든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방법을 찾아내고 그러한 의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이 시대를 읽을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이 시대에 벌어지는 일들 속에서 본질적인 것과 비본질적인 것을 구별해낼 줄 알아야 되고, 나쁜 것과 좋은 것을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속이는 건가, 이게 진실인가, 그걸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우리 성도들에게는 있어야 됩니다.
결국엔 오늘 우리가 생각해야 될 가장 중요한 초점은 나에게 있어요. 나. 자, 세상 상황은 항상 변화무쌍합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내가 뭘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결정되는 거예요. 보니까 여러분들이 벌어지고 있는 이 세상 만사 속에 모든 것이 바람도 불고 먼지도 일어나고 막 냄새도 나고 온갖 혼란한 소리도 들리지만은 결국은 내가 무엇을 취하고 무엇을 선택하고 어느 방향을 잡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 방향이 잡히는 거더라고 보니까. 그러니 남 탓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결정하고 내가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출발점에서 선택을 잘해야 돼요. 결정을 잘해야 돼요. 이것을 혼탁하게 만드는 게 이게 사탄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삶이 복되기를 간절히 원하시잖아요. 내 삶이 복된 삶이 되기 원하면 내가 선택을 복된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누가 대신 복된 걸 갖다 주는 게 아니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의 내용이 결정되는 건 내 선택에 의하여 결정되는 거고, 내가 결정한 데에 대한 반응을 하고 행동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남에게 책임을 전가하면 안 돼요. 그런 면에서 우리는 한두 살 먹은 어린애들이 아니잖아요. 인생 살만치 살아본 경험이 있고 배울 만큼 배웠고 이 시대를 여러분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복되게 살고 싶으면 복된 쪽으로 인생의 선택과 결정을 해나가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언행심사에 복된 결정과 선택이 하루하루 쌓여지고 결정이 하루하루 더하여지면 삶 자체가 복된 삶이 되는 거예요. 인생은 한 번에 결정되는 수도 있어요. 인생의 어떤 결과를 보면 한 번 실수하는 것 때문에 인생이 굉장히 힘들게 꼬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인생에 있어서 정말 꼬이던 인생에 한 번의 선택을 잘함으로써 풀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면에서 생각하면 그 순간, 그 선택의 순간에 바른 방향을 찾았느냐 못 찾느냐의 결론이 나오는 거죠.
눈에 보기에는 그게 그 순간에 그게 선택이 잘한 것 같고 그게 최선인 것 같았다가도 며칠 지나면 그게 최선이 아닌 것을 알게 돼요. 그럴 때 후회하게 되고 그럴 때 돌이키려 하려고 하고 그럴 때 참으로 당황하게 되는 겁니다. 가능하면 우리는 한 번뿐인 인생을 살아갈 때 돌이킬 수 없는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로서 후회할 일을 선택하거나 후회할 일을 결정하거나 후회할 행동이나 후회할 말을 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한번 우리 마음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다. 이 연말에 나는 지금 복되게 살기 원하는데 복되게 살아가는 방식을 가지고 있나? 누가 내 인생 대신 살아주지 아니하는 건데 내 인생에 정말 주인의식을 갖고 살아가고 있나? 주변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거나 끌려가거나 거기에 빠져들고 있는 건 아닌가? 한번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의 삶의 내용을 위해서 아무것도 행하지 아니하고 저절로 인생이 복되지기를 바라는 건 이거는 조금 어리석은 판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내가 선한 삶, 거룩한 삶, 의로운 삶을 살려면 그러한 삶의 순간순간의 결정을 그 방향으로 해나가야 되듯이 그렇게 해야 돼요. 부모님이 복되게 사셨다고 해서 자녀들의 삶이 저절로 복되지는 게 아닙니다. 물론 덕스러운 부모님의 삶의 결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이 정말 부모님 생각해서 혜택을 입혀줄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것도 한두 번이지 부모님 팔아먹으며 살 수는 없는 거예요. 결국은 자녀들도 부모님처럼 덕스럽게 살아야 되고 부모님이 그런 칭찬을 받고 존경을 받은 분이면 그거에 걸맞게 자기들도 그 이상으로 잘하려고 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가정이 명문 가문이 그렇게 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좀 더 많이 배우고 경험도 더 다양하게 하고 있는 자녀들 세대는 그런 면에 있어서 부모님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 있는 그런 삶의 내용이 나타나야 되는 게 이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부모님들은 훌륭하게 살았는데 자녀들은 그렇지 못하게 퇴락한다면 그 집은 희망이 사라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자녀 되신 분들은요, 부모님들의 믿음 이상의 믿음을 갖도록 노력하려는 자세가 있으셔야 돼요. 저는 부모님 세대가 한 분 한 분 떠나는 걸 보면서 이 자녀 세대가 그만큼 훌륭한 믿음의 대를 이어야 할 텐데, 너무너무 보배로운 분들은 떠나가고 있고 아직 덜 채워진 빈 깡통 같은 그런 세대만 남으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된 삶을 살려면 복된 선택을 하시고 복된 태도를 갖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여기저기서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며 현혹하는 말에 빠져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일확천금을 꿈꾸며 살아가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루의 삶을 진실하게 살아야 돼요. 그날그날의 삶을 온전하게 살아야지 복된 것이지, 결과와 과정은 전부 다 무시하고 결과만 좋으면 인생 잘 사는 걸로 생각하는 이런 태도는 우리가 극복해야 돼요. 결코 인생은 결과만 갖고 말하면 안 돼요. 돈 많이 버는 것 갖고 훌륭한 인생이라고 평가하면 안 돼요. 이번에 어떤 택시 기사를 그냥 어떤 젊은이가 죽이고 말이에요. 그 시체를 자기 집에 옷장에다 넣어놨었답니다. 그리고 그 죽인 사람의 카드를 가지고 5천만 원이나 울고 먹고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돈 많이 펑펑 쓰고 있으면 성공한 겁니까? 그게? 아니란 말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복 주시는 분이신데 그분 앞에 복된 결정과 선택을 하고 살아갈 줄 아는 이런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누구도 스스로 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 없어요. 스스로 자기가 원하는 만큼의 복을 산출해낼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거든요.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마음에 합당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선택의 모든 기준은 하나님 뜻에 맞춰서 세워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이 어떤 기준을 주시나 보십시오. 뭐뭐 하지 말라고 하는 것에 여러분 귀를 기울이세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악인들이 나 악한 놈이야 하고 말하고 나오나요? 아주 선한 사람처럼 포장하고 옵니다. 나를 마치 위해 줄 것 같고, 나를 당장 부자 만들어 줄 것 같고, 나를 당장 성공시켜 줄 것처럼 다가옵니다. 이거 여러분 분별하셔야 돼요. 죄인들의 길에 서지 말라. 그래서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면, 여러분 죄인이 나 죄인이요 하고 다니면서 그 길로 가나요?
안 그랬습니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말라는 거예요. 앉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혜롭고 복 있는 사람은 이걸 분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데에 서지도 않고 따르지도 않고 앉지도 않는 선택 결정을 할 줄 안다는 거죠. 당장 눈앞에 있는 이익만을 생각하면은요, 악한 꾀가 됐든지 죄인의 길이 됐든지 오만한 자의 자리가 됐든지 성큼성큼 다가가서 가지려고 한다는 것이죠. 이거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도들은요, 삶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는 태도를 가지면 안 돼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며 살아야 돼요. 진실한 삶으로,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선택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아니하는 것은 사탄의 유혹에 쉽게 빠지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의 중앙에 있던 과일나무를 보고 하와는 사단이 주는 마음과 그 말에 현혹이 되어서 그것을 평소에 볼 때하고 또 다르게 보는 걸 보았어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선뜻 따서 먹고 자기의 남편에게도 갖다 먹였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사탄이 주는 분별력을 망각해 하고 마비시킨 상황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야 되는데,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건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며 살고 그 말씀을 묵상하며 사는 데서 와지는 복입니다. 결국 이 말은 성경 전체적인 핵심을 따져보면 순종입니다. 순종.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사는 삶에 하나님이 복을 내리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현수막 크게 걸었습니다. 복은 하나님이 주셔야 받는 건데, 하나님이 주시는 자는 어떤 자에게 주시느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자에게 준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법을 배우셔야 돼요. 그거는 하나님의 말씀에 담겨 있어요. 올 한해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많이 읽으시고 또 깊이 읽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청종할 줄 아는 신앙 자세를 갖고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누구도 대신 살아주지 않는 삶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분별력을 가지고 삶의 향방을 결정할 때 정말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고 기뻐하시는 방향을 찾아서 선택할 수 있기 바랍니다. 여러분, 당장은 내 몸이 집에 누워있으면 편하니까 주일날인데도 예배드리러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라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알면서도 안 하잖아요. 여러분, 마음에서 이미 선택을 뭘 했는지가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선택을 하나님께 예배하는 방향으로 선택을 한 사람은 털고 일어나는 거예요. 씻고 예쁘게 치장하고 교회에 오는 거예요. 그게 선택하고 행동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알고 있는 것 갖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아는 대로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복을 받을 수 있는 성도들의 자세인 것입니다. 성경을 많이 읽고 지식을 쌓는 것은요, 능사가 아닙니다. 새해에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지식적으로만 듣고 배우지 않길 바랍니다. 삶으로 응답하는 모습으로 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새해에는 여러분 삶이 여러분들의 신앙의 눈으로 잘 점검이 되셔서 사탄의 간교한 유혹이 내 삶을 점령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언이설에 속아 넘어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에 만족을 준다 해서 좋은 걸로 여기시면 안 돼요. 때로는 좋은 게 내 마음에 만족이 아니라 불만을 줄 수도 있고 힘겨움을 줄 수도 있어요. 좋은 약이 입에 쓰듯이 내게 그렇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남들이 말하는 말에 쉽게 다가서지 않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하나님 우리 교회 성도들은 복음 외에 다른 말에 현혹되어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단 사상자들은요, 그럴듯하게 복음을 왜곡시킵니다. 성경 이야기를 부분 부분 빼서 먹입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경계하셔야 할 일이에요. 그래서 참 복음이 아닌 거짓된 복음에 현혹되어 끌려나가거나 휩쓸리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정쩡하게 알면 쉽게 끌려갈 수 있어요. 네. 어떤 아이가 말이에요, 돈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교회는 나오기 싫은데 친구 따라서 하나님의 교회를 갔대. 근데 하나님의 교회 갔더니 처음에 우리는 헌금도 안 받고 십일조도 안 받아요 그랬는데 그 다음번에 갔더니 재산을 전부 내놓으랜대. 아니, 거기에 학이 떠갖고 말이야, 거기 안 나가고 교회도 안 나간다는 거예요. 최소한 여러분, 돈만 사랑해도 그런데 안 빠져요. 한데 하나님을 하물며 여러분, 복음을 알고 있고 복음의 빛 가운데 서는 사람이 쉽게 그런데 빠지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부귀영화를 약속하며 사람들을 현혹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인생의 성공 여부를 앞에 두고 하나님이 사람을 부르고 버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가난한 자가 됐든지 병든 자가 됐든지 부족한 사람이 되어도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르시고 택하시는 거예요. 결코 여러분 세상 재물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흥정하는 그 태도로 기도하거나 그런 식으로 다가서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돈이 조금 부족하면 궁핍함도 느껴지고 결핍함을 느끼는 걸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남들보다 좀 못 살면 어때요? 남들보다 조금 못 배웠으면 어때요? 하나님이 외면하지 않는 자녀인데 하나님의 품 안에서 위로받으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발 교회에서, 속회에서, 선교에서 복음 아닌 세속적인 욕망을 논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욕망을 분출하는 대화들을 이야기거리로 삼지 않기 바랍니다. 일확천금을 꿈꾸면서 투자 유치하는 말들 하지 않기 바랍니다. 다단계 상품 광고하지 않기 바랍니다. 교회가 그런 곳이 아니에요. 복음 아닌 걸 가지고 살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이단 사상자들이 전해주는 말을 누가 그러더라 하면서 전하는 역할도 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도들 간에 그냥 있으면 여윳돈 그냥 줄지언정 채무관계 만들지 마십시오. 서로 돈 구워주고 못 받아갖고 싸우고 그 사이에다 목사 끼워서 해결해달라고 하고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금 가난하면, 조금 부족하면 라면 먹어요. 그냥 조금 부족하면 고기 먹으려고 했던 마음 좀 줄이면 되는 거예요. 욕망대로 욕망에 따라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새해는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에 의지하여 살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내 삶을 만들려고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교회 지체의 한 사람이 영광을 얻으면 온 교회가 그 영광 얻은 지체로 인해서 함께 기뻐하고, 여러분, 한 지체가 명예를 잃어버리고 비난을 당하고 욕을 먹으면 온 교회가 욕을 먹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를 병들게 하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명예를 갖고 살아야 돼요. 하나님 명예를 높이며 살아야 돼요. 이것을 분명히 명심하시고 복되게 살아가는 새해를 만들어 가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내년에 우리 교회 표가 뭔가 보세요. 함께 해볼까요? 함께 울고 함께 웃자. 거꾸로 함께 웃고 함께 울라. 이렇게 함께를 강조할 겁니다. 여러분은 아래서 서로 함께 정말 믿음의 대열에 한 사람도 이탈함이 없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 고백하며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